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이것은 최고의 치유 약초 중 하나이며 아마 집에서도 가질 수 있습니다. 질경이는 치유 허브로 오랫동안 사용되어 왔습니다. 거의 모든 곳에서 찾을 수 있는 식물입니다. 일부 환경에서는 질경이가 잡초로 여겨지지만 실제로는 지구상에서 가장 좋은 약용식물 중 하나입니다. 질경이는 타원형의 잎을 가진 녹색 식물이며 편평하고 늑골이 있고 짧은 줄기가 있다. 잎은 실제로 너비가 약 십 센티미터, 길이가 약 십오 센티미터에 달합니다. 질경이는 가을과 여름에 잎이 없는 꽃을 재배할 수 있습니다. 때때로 줄기의 높이가 이십오 센티미터에 달할 수 있습니다. 질경이는 아시아, 아메리카, 아프리카, 호주, 유럽 및 뉴질랜드에서 전 세계적으로 자랍니다. 주로 두 가지 유형의 plantains를 보았을 것입니다. Broadleaf plantago와 narrow-leaved plantain. 치유 목적으로 하나 또는 다른 것을 사용할 수 있지만 대부분의 약초 사료는 넓은 잎이 있는 넓은 잎의 질경이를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질경이의 이점. 넓은 잎 질경이의 식용잎은 칼슘과 다른 미네랄과 비타민 K가 풍부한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이 비타민은 출혈과 상처를 막아줍니다. 부드러운 잎은 샐러드에서 신선하게 먹을 수 있지만 잎은 요리하지 않아야 합니다. 질경이는 항염증제 및 진통제 이외에 광범위한 항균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곤충 물림이나 표재성 상처를 진정시킬 뿐만 아니라 감염을 예방하고 치유를 촉진합니다. 활성 생화학적 오쿠비는 주로 이 식물의 항균 작용을 담당합니다. 알란토인이라는 또 다른 물질은 피부 조직을 재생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식물은 또한 몸에 정화 효과가 있는 수렴성 재산이 있습니다. 감기와 설사 치료에 도움이 되는 기도와 소화기관의 과도한 분비를 건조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식물의 점액 배가 효과로 수분을 완화시키므로 이 치료법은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다른 수렴제보다 훨씬 부드럽습니다. 씨앗과 잎은 약효가 있으며 해독제, 항균제, 방부제, 항염증제, 항진복제, 기침 중지, 이뇨제, 소변 분비 증가 및 완화제로 사용됩니다. 질경이잎과 호흡기 문제. 불가리아에서는 두 가지 임상시험에서 질경이 만성 기관지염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식물은 글리세린, 글리서린, 과, 펙틴, 펙틴, 과 같은 연고제, emollient, 로 쓰이며 목약이나 기침 시럽에서 흔히 사용되는 성분입니다. 그것은 영향을 받은 점막에 부드러운 필름을 만들어 약간의 자극과 불편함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뼈와 눈의 건강과 면역 체계를 지원하십시오. 질경이 잎에는 최적의 면역 체계에 중요한 비타민씨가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잎에는 또한 눈 건강에 유익하고 실명을 일으킬 수 있는 황반변성을 방지하는 많은 비타민 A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질경이는 다양한 건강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박사 빌리 엘링우드를 통해 미국 물질의 메디컬 치료 및 생약은 바나나 설사, 발진 및 물린, 혈액 질환, 부상, 질병에 대한 매우 효과가 말했다. 선 및 수은, 중독. 당신은 샐러드에 그것을 추가할 수 있고 볶음에 그것을 즐기고 갈증을 풀기 위해 그것을 씹거나 우리가 이 기사에서 당신을 보여줄 것처럼 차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질경이, 허브티. 성분. 신선한 또는 건조한 전체 질경이 뿌리, 시미딥 한 개 큰 스푼. 끓는 물 한 컵. 단맛을 원한다면 마누카 꿀 한 큰술을 넣으십시오. 준비. 끓는 물에 신선하거나 건조한 질경이를 넣고 십 분 동안 주입하십시오. 그런 다음 혼합물을 여과하십시오. 달콤한 차를 원한다면 마누카 꿀을 넣으십시오. 차를 마시고 놀라운 혜택을 누려보십시오. 사용. 이 질경이 차에 하루에 한 컵에서 두 컵을 마셔 설사를 조절하거나 감기와 발열의 증상을 완화하십시오. 그것은 위궤양이나 위장관의 다른 염증성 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 구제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질경이 차는 또한 일반 강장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햇볕에 탐, 뾰루지 및 습진으로 손상된 상처, 종기 및 피부를 지우기 위해 질경이 차를 사용하십시오. 경고.
질경이는 내부 및 외부 사용을 위해 매우 안전한 식물로 간주됩니다. 연구가 이 식물이 해를 끼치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하기 전까지는 임신과 수유 중인 여성들이 예방을 위해 예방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이것은 최고의 치유 약초 중 하나이며 아마 집에서도 가질 수 있습니다. 질경이는 치유 허브로 오랫동안 사용되어 왔습니다. 거의 모든 곳에서 찾을 수 있는 식물입니다. 일부 환경에서는 질경이가 잡초로 여겨지지만 실제로는 지구상에서 가장 좋은 약용식물 중 하나입니다. 질경이는 타원형의 잎을 가진 녹색 식물이며 편평하고 늑골이 있고 짧은 줄기가 있다. 잎은 실제로 너비가 약 십 센티미터, 길이가 약 십오 센티미터에 달합니다. 질경이는 가을과 여름에 잎이 없는 꽃을 재배할 수 있습니다. 때때로 줄기의 높이가 이십오 센티미터에 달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고 볶음에 그것을 즐기고 갈증을 풀기 위해 그것을 씹거나 우리가 이 기사에서 당신을 보여줄 것처럼 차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질경이 허브티 성분. 신선한 또는 건조한 전체 질경이 뿌리 시미딥 한 개 큰 스푼. 끓는 물 한 컵. 단맛을 원한다면 마누카 꿀 한 큰술을 넣으십시오.
준비. 끓는 물에 신선하거나 건조한 질경이를 넣고 십 분 동안 주입하십시오. 그런 다음 혼합물을 여과하십시오. 달콤한 차를 원한다면 마누카 꿀을 넣으십시오. 차를 마시고 놀라운 혜택을 누려. 활성 생화학적 오쿠비는 주로 이 식물의 항균 작용을 담당합니다. 알란토인이라는 또 다른 물질은 피부 조직을 재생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식물은 또한 몸에 정화 효과가 있는 수렴성 재산이 있습니다. 감기와 설사 치료에 도움이 되는 기도와 소화기관의 과도한 분비를 건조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식물의 점액 배가 효과로 수분을 완화시키므로 이 치료법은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다른 수렴제보다 훨씬 부드럽습니다. 씨앗과 잎은 약효가 있으며 해독제, 항균제, 방부제, 항염증제, 항진복제, 기침 중지, 이뇨제, 소변 분비 증가 및 완화제로 사용됩니다. 질경이잎과 호흡기 문제. 불가리아에서는 두 가지 임상시험에서 질경이 만성 기관지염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식물은 글리세린, 글리서린, 과, 펙틴, 펙틴, 과 같은 연고제, emollient로 쓰이며 목약이나 기침 시럽에서 흔히 사용되는 성분입니다. 그것은 영향을 받은 점막에 부드러운 필름을 만들어 약간의 자극과 불편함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뼈와 눈의 건강과 면역 체계를 지원하십시오.
질경이 잎에는 최적의 면역 체계에 중요한 비타민씨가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잎에는 또한 눈 건강에 유익하고 실명을 일으킬 수 있는 황반변성을 방지하는 많은 비타민 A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질경이는 다양한 건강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박사 빌리 엘링우드를 통해 미국 물질의 메디컬 치료 및 생약은 바나나 설사, 발진 및 물린, 혈액 질환, 부상, 질병에 대한 매우 효과가 말했다. 선 및 수은, 중독. 당신은 샐러드에 그것을 추가. 질경이는 아시아, 아메리카, 아프리카, 호주, 유럽 및 뉴질랜드에서 전 세계적으로 자랍니다. 주로 두 가지 유형의 plantains를 보았을 것입니다. Broadleaf plantago와 narrow-leaved plantain. 치유 목적으로 하나 또는 다른 것을 사용할 수 있지만 대부분의 약초 사료는 넓은 잎이 있는 넓은 잎의 질경이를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질경이의 이점. 넓은 잎 질경이의 식용잎은 칼슘과 다른 미네랄과 비타민 K가 풍부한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이 비타민은 출혈과 상처를 막아줍니다. 부드러운 잎은 샐러드에서 신선하게 먹을 수 있지만 잎은 요리하지 않아야 합니다. 질경이는 항염증제 및 진통제 이외에 광범위한 항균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곤충 물림이나 표재성 상처를 진정시킬 뿐만 아니라 감염을 예방하고 치유를 촉진합니다.